할렐루야. 에스라 3장 말씀 오늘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 새벽에 주신 거룩한 말씀이 우리의 기초가 되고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라 했던 말씀처럼 우리 삶의 빛으로 등불로 살아가는 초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장 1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그 본성에 거하였더니 7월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했습니다. 본성에 거하였다는 것은 자기들이 각자 있는 성이다. 각자 있는 집에 있다가 7월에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여서 뭘 하느냐? 지금 바사왕의 명령을 받아서 지금 성전을 건축하러 돌아왔죠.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려고 모였습니다. 성전을 건축하려고 모여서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번제를 드렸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3절에 보면 무리가 열국 백성을 두려워하여 단을 겉에 세우고 그 위에 조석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그 땅이 황폐하였고 다스리는 자가 없으니까 다른 사람들이 와서 자기들 땅인 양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있으니까 함부로 제사를 드리는 것 때문에 피해를 입을까 이런 걱정들을 했습니다. 눈치를 봤습니다. 하지만 이미 조서는 그들에게 주어졌고 왕의 명령이 있으니까 그들이 눈치를 보지만 제사를 드렸습니다. 아침마다 모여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기 시작했고, 번제가 시작되고 나니까 4절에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5절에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의 여호와께 즐거이 드리는 예물 드리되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처음에 눈치를 보면서 이렇게 두려워해서 조심조심해서 시작했지만 점점 더 그들이 그것을 지키고 이제는 제물도 드리고 그 다음에는 번제도 드리고 즐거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을 더 담대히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요, 5절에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즐거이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7절에 보시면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조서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수운하게 하였더라 했습니다. 여기 기록을 보면 조서대로 이미 조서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의인이 찍힌 조서를 받았으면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데 그런데 그들은 이 땅의 주인이 다른 사람이 되어 있는 것처럼 되어 있으니까 이 두려운 겁니다. 눈치를 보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이 말씀을 보면서 제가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주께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오심을 약속하시고 구원의 약속을 허락하셨는데 이미 사단의 권세를 파하시고 구원의 조서를 우리에게 내렸지만 우리는 자꾸 뭐하느냐? 세상의 눈치를 보는 겁니다. 그게 왜 세상 속에 살아가니까, 육체에 속해 있으니까 사람들의 눈치를 자꾸 보는 겁니다. 눈치를 보니까 이게 하나님 앞에 믿음의 즐거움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자꾸 눈치껏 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의 은혜이면서 우리가 부족합니다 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을 이겨내야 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고 세상을 이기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시국이 시국이고 상황이 상황이고 시대가 시대인 만큼 더욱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힘들고 두려운 상황들이지만, 그렇지만 우리가 이 믿음을 잃어버리면 안 되고 예배를 멈춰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 이미 조서가 내렸다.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해서 우리가 이미 구원을 받았다. 이미 하나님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다. 완전한 승리는 하나님 이제 예수님 다시 오실 때 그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지겠지만 지금 우리가 완전 승리를 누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눈치를 보고 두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믿음을 이곳 가운데서 잘 지키는 것, 구원의 은혜를 늘 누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두 번째 나눌 말씀은 10절에 건축자가 여호와의 전 지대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11절에 서로 찬송가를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선하심으로 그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전 지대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했습니다. 예, 찬송을 서로 화답했다. 이것은 이제 다윗의 찬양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 성가대가 찬양을 하면 백성들이 화답하고, 성가대가 이쪽에서 찬송하면 저쪽에서 화답하고 이렇게 서로서로 부르는 그런 모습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구원의 노래를 불러야 되는 겁니다. 천국에 와서 구원의 노래를 부르는 건 이미 천국 들어갔는데 구원의 노래를 부를 게 없죠. 거기서 하나님만 찬양하면 되는데, 지금 우리가 구원받았음에 대한 노래를 불러야 되는 거예요. 우리 입술에 구원의 기쁨들이 흘러넘쳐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데 입술에 불평불만이 있고 맨날 힘들다, 어렵다, 괴롭다, 어려워서 어떻게 이렇게 사느냐, 이 땅이 너무 어려운 인생이다. 물론 그런 말을 할 수도 있지만 할 수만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찬송하고 그 구원을 찬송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데 교회 안에 서로 이 구원에 대한 찬송을 서로 화답해야 된다. 내가 일주일 동안 살았는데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찬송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찬송하는 겁니다. 그럼 듣는 자가 아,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할렐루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습니다. 서로 화답하고 서로 고백하는 일들이 일어나야 되지. 불평하고 괴롭다 하고 원망하고 서로 그렇게 하면 이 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이 아니다. 교회는 서로 떡을 떼며, 이 떡을 뗀다는 것은 말씀을 뗀다는 의미도 있고, 떡을 떼서 서로 나눈다는 의미도 있고, 음식을 서로 나눈다는 의미도 있고, 말씀을 떼서 서로 영적으로 필요한 공급을 해준다는 의미도 있고, 떡을 뗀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나눈다는, 하나님의 역사를 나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은혜를 기억하고 일주일 동안 살아서 하나님 인도하셨던 것을 서로 고백할 수 있는 주일이 되어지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서로 나눌 수 있는 교회의 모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기가 간 건 잘 나눠요. 우리 자식 이번에 대학교 어디를 갔는데 공부를 잘 하더라. 그런 건 서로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우리 아이가 어떻다, 내 남편이 어떻다, 그런 얘기는 얼마나 하고 싶습니까? 우리 입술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격이 있어서 이것이 우리 속에서 넘쳐나야 되고, 우리 잘 안 되더라도 이걸 훈련해야 되는 거예요. 훈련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불평불만을 나누고 내 삶에 있었던 걸 자꾸 나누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행하신, 우리 삶에 행하신 것들을, 하나님의 역사를 자꾸 나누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찬송가로 서로 화답했던 이 다윗의 모습을 따라서 서로 찬송하고 화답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 교회도 서로 찬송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데 힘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12절에 보시면 12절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족장들 중에 여러 노인은 첫 성전을 보았던 고로 이제 이전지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며 여러 사람은 기뻐하여 즐거이 부르니 했습니다.
성전이 세워져 가는데 우리 생각에는 기쁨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이게 우는 사람들도 있는 거죠. 13절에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별치 못하였느니라 했습니다. 통곡하는 소리가 있고 즐거이 부르는 소리가 있는데 이 소리가 서로 섞여 있다. 구원의 감격과 구원의 기쁨이 이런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면 하나님의 은혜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찬송하겠죠. 그러면 그때 슬픔이 없느냐? 그때 슬픔이 있죠. 천국에 슬픔이 있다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슬픔이 있기 때문에 계시록에 뭐라고 기록합니까? 천국에 슬픔이 계속 있다는 게 아니고 우리에게 우리의 눈물을 씻겨주신다. 우리의 눈물을 그 눈에서 눈물을 씻겨주신다. 눈물이 있기 때문에 씻겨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고통이 없다. 이제는 고통이 없죠. 천국에 가기 전까지 우리에게 있었던 이 상처가 있는 거죠. 우리의 이 땅에 고난당한 것, 복음으로 살아낸 것, 믿음으로 살아온 삶의 고통이 우리에게 있는 거죠. 근데 어떻게 합니까? 그걸 씻겨주신다라는 거죠. 이 사람들이 대성통곡하는데 이것이 나쁘고 이것이 좋지 않고 이게 악하기 때문에 슬퍼서 우는 게 아니고 그 전에 이렇게 했었는데 다시 세워짐에 대한 그때 했던 안타까움들에 대한 그 눈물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눈물이 있지만 이 눈물이 절망이 아니라 다시 희망으로 바뀌어질 것에 대한 눈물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고통들을 당하고 이 고난을 당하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반드시 뭐가 있느냐? 환난과 고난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산다는데 환난과 고난을 모르면 그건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교회가 고난에 대해서 가르치지 않습니다. 고난에 대해서 가르치지 않는다는 건 믿음으로 사는 것에 대해서 제대로 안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가면요, 당연히 우리에게 주어지는 게 뭐냐? 십자가의 길이고 고난의 길이, 그게 당연한 겁니다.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사는데 고난이 없다? 어려움이 없다? 고통이 없다? 핍박이 없다? 환난이 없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요, 마음의 평안이 있지만 겉으로는 뭐가 있냐? 환난과 핍박이 있습니다. 이 눈물을 주님 다시 오실 때 이 눈물을 닦아주신다는 거예요. 그 구원의 기쁨이 그 나라에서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뭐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눈물이 있다는 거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 눈물이 없습니다. 그렇죠? 눈물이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 앞에 서게 됐을 때 그 눈에서 눈물을 씻겨 주실 것이다. 그것을 기대합니다. 여러분, 저는 그것을 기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예수님 앞에 섰을 때 우리 눈에서 눈물을 씻어주실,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를 위로하실 그것을 기대합니다. 지금은 고통이 있습니다. 지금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아가는 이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걸 각오하고 그걸 믿음으로 살아야 되죠. 다시 말씀드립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에게 고난이 있는 것, 믿음으로 사는 자에게 어려움이 있는 것, 고통이 있는 것 당연한 겁니다. 그렇게 사셔야 하는 거예요. 일부러 뭐 사서 고생을 하고 사서 고난을 당하란 말이 아니지만 믿음으로 살면 어려움이 당연히 닥치게 돼 있고, 내가 믿음 때문에 내가 주를 부인할 수 없는 것 때문에 내 삶에 겪어지는 수많은 어려움과 다툼과 우리를 향한 손가락질과 정죄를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날 교회들은 자꾸 타협하는데 이게 좋은 타협안을 찾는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타협안을 찾는 게 아니라 말씀대로 가야 되는 거예요. 말씀대로. 사람들이 우리에게 손가락질 해도요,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백성들이 되어야지. 자꾸 사람들을 기쁘게 하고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말씀 맺겠습니다. 하나님 주신 구원의 기쁨, 그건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이 왕이 조서를 내린 것처럼 우리에게 구원의 약속을 허락하신 것 누구도 빼앗을 수 없다. 로마서 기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죽음이나 적신이나 칼이나 천사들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 사랑에서 빼앗을 수 없다. 절대 빼앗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지금 어려움과 환난이 있어도 주께서 주실 구원의 기쁨들을 바라보고 그 구원의 기쁨이 장차 올 것이니까 지금은 당장 뭐가 있습니까? 고난과 환난이 있지요. 그럼 믿음으로 싸워 이겨야 된다는 겁니다. 자꾸 피하고 뒤로 물러가서는 안 됩니다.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서 이 고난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보고 그 하나님의 역사를 찬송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